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100만원 이하, 그렇죠, 입문 로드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메리다 스컬트라 100 디스크 모델입니다. 자, 디스크 모델이 좀 귀해요. 네, 항상 들어오면은 얼마 안 돼서 다 빠지고 품귀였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품귀입니다. 네. 저 이번에 메리다가 이제 1년에 한 번씩 선주문을 받는데 그때마다 사이즈별로 두 대씩 밖에 이제 주문이 안 돼요. 네, 주문이 안 돼서 지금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황금 사이즈인 지금 X small 사이즈를 지금 이렇게 리뷰를 하는 거고요. 심지어 이 색상은 신형 컬러인 white gunmetal gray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모델은 이제 2025 스컬트라 디스크 100 모델이고요. 이 색상은 25년부터는 블랙이 안 나옵니다. 블랙이 안 나오고 silk dark silver black이라고 나오고요. 또 한 가지 색상은 white gunmetal gray. 이 색상이 white gunmetal gray인데 그냥 화이트라고 그냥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화이트라고 보셔야 할 것 같고, 되게 진짜 하얀 화이트예요. 진짜 하얀 화이트. 네, 진짜 예쁜 그런 화이트고요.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만한 그런 컬러가 아닌가 싶습니다. 되게 멀리서도 와, 이거 자전거 예쁘다 할 정도로 진짜 이번에는 컬러를 정말 잘 뽑아냈네요. 스컬트라 100 디스크 모델은 일단은 가격이 오르진 않았네요. 지금 정가가 105만원이고 역시나 지금 할인해서 89만 2,500원에 지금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클라리스가 들어가는데 이게 보통 다른 브랜드들 보면은 크랭크를 빼고 뭐 클라리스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요 스컬트라 100 디스크 모델은 풀 클라리스입니다. 크랭크까지 클라리스가 들어간 풀 클라리스예요. 그래서 다른 브랜드랑 비교를 해봐도 사양이 더 좋습니다. 예. 더 좋은 게 장점이면서 또 가격도 합리적이죠. 요즘에 보시면 픽시가 보면은 뭐 80만원, 90만원, 100만원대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사실 제 생각으로는 <laughs> 로드가 더 비쌀 것 같은데 또 그런 상황은 아니더라고요. 네. 자, 스컬트라 100 디스크, 뭐 말로는 설명이 필요 없는 모델이고, 일단은 간략하게 제가 좀 어떤 기술이 들어갔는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컬트라 프레임은 스컬트라 라이트 BSA 프레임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프레임이고, 여기 기술이 들어간 게 ProLite 66 triple butted 알루미늄이라고 나와 있고요. 알루미늄 계열은, 파이프 계열은 6066이라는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난 그런 알루미늄 파이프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프레임의 각 파이프 형상이 이제 hydroforming 시스템이 다 들어갔고요. 그리고 taper tube 방식 헤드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요 포크가 이제 카본입니다. 네, 요 포크가 카본이라는 점도 되게 인상 깊고요. 카본 등급은 CF2 카본 디스크 등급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즈가 XX small, 그러니까 2X small이죠. 그 다음에 X small, 그 다음에 S, SM, ML, L, X large 이렇게 나오는데 다 들어오진 않고요. 2X small이 좀 많이 안 들어오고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요 모델은 X small이고요. 브레이크는 기계식입니다. 클라리스 기계식이고, 앞뒤 로터는 6인치 세팅입니다. 나머지 크랭크 기어비는 이제 50에 34고, 그 다음에 derailleur도 앞뒤로 시마노 클라리스고, sprocket은 11에 28입니다. 네. 그리고 단수는 8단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8단, 앞에 2단에서 16단 기어비고요. 나머지 handlebar, 안장, seat post, stem 전부 메리다 자체 제품 들어가 있습니다. 휠도 마찬가지로 자체 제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엔트리급인데도 불구하고 맥시스 제품 들어가 있고요. 25C입니다. 예, 25C고, 요런 급은 이제 정말 입문하시는 분들 그리고 학생들이 가장 많이 찾는 그런 모델입니다. 예, 무난하거든요. 스컬트라 100은 10년 이상 전부터 그냥 베스트셀러입니다. 네. 그때부터 스컬트라 100은 정말 잘 만들었고 입문하기에 정말 부담 없는 금액이고, 예, 100만원 이하 금액으로 이렇게 로드를 접할 수 있는 그런 혜자 같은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요 모델이 들어왔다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고요. 색상이 다른 색상도 두 대씩 들어오긴 하는데 지금 요 X small 사이즈는 지금 한 대밖에 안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금방 나갈 것 같고요. 네, 그래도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고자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촬영을 조금 해봅니다. 네, 스컬트라 100도 있고 스컬트라 400 모델도 있고 이제 앞으로 조금씩 2025년형 모델들이 쭉쭉쭉쭉 들어올 거예요. 네, 그 첫 번째 모델이 지금 로드에서는 일단 스컬트라 100 모델이고요. 네.
상당히 좋습니다. 네, 892,500원. 네, 가격도 착하고요. 구입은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결제 가능하시고요. 현장 결제도 가능하시고요. 네, 이렇게 뭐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스컬트라 100 모델에 대한 간략한 이렇게 리뷰를 좀 드렸고요. 제가 조금 디테일 설명을 좀 안 드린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레임 기술은 hydroforming 이렇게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좀 예쁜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접 비드도 smooth welding 그 처리가 엄청 깔끔하게 된 건 아닌데 그래도 E급 생각하면은 그래도 마감 퀄리티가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메리다 로고나 지금 메리다 폰트 같은 경우에는, 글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펄이 조금씩 들어있는 부분을 알 수 있고요. 포크는 CF2 카본 등급이고 브레이크는 기계식 디스크고 클라리스 8단이고, 네, 기어비는 50에 34, 11에 28 세팅입니다. 네. 자, 나머지 파츠들은 전부 다 메리다 순정 콤프 제품들이 다 들어가 있고 휠셋도 메리다 제품이 들어가 있는데 림은 알렉스 림 제품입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맥시스 제품 들어가 있고 25C입니다. 이렇게 조금 디테일을 좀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프레임은 뭐 22년이나 3년이나 4년이나 5년이나 같아요. 네, 프레임은 같아요. 그냥 매년 이제 도색 퀄리티가, 도색 색깔이 조금 달라지거든요. 컬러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상으로 여기까지가 스컬트라 100 2025년형 디스크 모델 설명드렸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